빗속에서도 이태양은 빛났습니다. 일 회 실점 속에서도 안정된 투구를 이어간 이태양은 육 이닝 일 자책점으로 칠백일 일 만에 선발승을 거뒀습니다. 십오 안타를 뽑아내며 타격감을 끌어올린 타선의 활약 또한 고무적이었습니다. 연패를 끊고 새로운 연승을 준비하는 우리 다이노스는 오늘부터 대전에서 한화이글스와 삼 연전을 시작합니다. 그 첫 번째 경기인 오늘 우리 다이노스는 손민한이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. 손민한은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며 올 시즌 세 경기 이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패전을 기록했던 시즌 첫 번째 경기에서도 좋은 투구 내용을 선보이며 올 시즌 꾸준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구십 개를 넘기지 않는 투구수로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. 한화를 상대로는 이미 지난 오 일 육 이닝 일 실점 비자책으로 시즌 첫 승이자 육백삼십오 일 만에 선발승을 거두기도 했습니다. 이번 주 한화 타선이 삼성을 상대로 나쁘지 않은 타격감을 보인 만큼 하루 휴식을 가진 한화 타선을 상대로 손민한이 좋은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우리 타선이 상대할 한화 이글스의 선발 투수는 안영명입니다. 불펜으로 올 시즌을 시작한 안영명은 지난 십일 일 선발로 보직을 전환하여 육 이닝 비자책 일 실점으로 호투하며 천팔백삼십오 일 만에 선발승을 기록했습니다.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지난 삼 일 구원 등판에 일 점 일 이닝 동안 삼 실점한 뒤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. 현재까지 올 시즌 안영명이 실점을 허용한 유일한 경기로 기록되고 있는데요. 어제 경기를 통해 주춤했던 타격감을 끌어올린 우리 타선이 안영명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. 우리 타선은 지난 두 시즌 동안 한밭야구장에서 뜨거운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. 권희동은 잠깐 자리를 비웠지만 이종욱, 테임즈, 나성범, 모창민 등 한밭구장에서 강한 모습을 보인 선수들이 여전히 포진되어 있는데요. 어제 끌어올린 타격감을 이어 오늘도 화끈한 모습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NC 다이노스와 한화 이글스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.